그대가 이쪽을 보게 제발 너 눈이 마주치게 해달라고 하늘에 빈 게 맞아 떨어진 게 분명해.
날 보고 살짝 웃는 그대 미소가 정말 궁금해. 그대도 내 마음과 같은지 아니면 날 그냥 비웃는 건지.
내 맘을 걷는지 내게 다가오는 그대 한 걸음씩.
갈아먹기 힘들었는데 이거는 한 번에 끝내보시.
네. 비싸다 보니까 더 믿고 선택하셔야 돼요.
네.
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고 이 내부도 뭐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테팔이란 브랜드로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니까.
네. 다.
그리고 1.7리터의 스테인레스잖아요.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 안쪽을 살짝 한번 들여다보세요.
네.
어우, 깨끗해. 그쵸?
그리고 손이 쉽게 들어가요. 입구가 넓어서.
그러니까. 그래서 이거 테팔에서는 이 스테디셀러를 정말 이 내놓냐 마냐 막 이러고 있다가 <laughs> 방송에서만 두 대 드릴 거예요.
<laughs>
이렇게 된 거예요.
네, 신상의 초고속 블렌더도 가져가시고요.
예. 네.
여기다 무선 주전자까지 오늘 가져가시는 요 혜택은요. 지금 보시는 이 방송 내에서만 드립니다.
예.
방송 끝나면 요런 혜택도 그냥 종료가 되니까 보실 때 얼른 들어오세요.
네.
무이자 10개월까지 나눠내시면 한 달에 14,000원대로 테팔 주방가전 두 대를 들여가실 수 있습니다.